배고파? 빠빠 먹을 거야?
봄수라는 지금 딱 깨워가지고 밥 주고 싶어.
가다가 쉬다 가다 쉬다 해야겠네.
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유지비.
메뉴판만 아이패드로 옮기면 되겠지? 모로 앞에도 붙여놓고 왔어.
괜찮아.
더워가지고 대부분 그거 위주. 어. 다들 그거부터 시작해야 될 것 같아.
그러니까 한쪽이. 그래서 살 둘러도 괜찮을 것 같거든. 이게 지금 이걸 몇 번 정도 넣어야 될까?
잠시만요. 한 세 번? 일단 세 번 정도?
자가수 국자가
음. 저기 해가지고 얘가 지금 시금치지.
시금치. 예. 이게 몇 인분치예요? 다예요, 이게?
어.
아, 오케이.
어, 어, 어.
그런 건 잘하지. 그러면
많아 보이는 척.
그다음에
어, 맛있겠다.
이렇게 해서.
마늘 종이에요?
미스김 언니 작업실에서 밥 먹는다고. 아니요, 마음을 비우세요. 못 이겨요. 여기가 생각보다 시원하네.
그걸로 다 먹으면 안 된다. 아무리 배고파도.
쭉 다 쓰나 보다.
3층이
라고 해서 그런가 보다. 아, 잡아놓는다기보다는 찾아보지 않았을까? 혈도 맛이 안 나는 것도 안 좋은 것 같아.
아, 쌍풍 깔끔? 아니, 오빠 너무 맨다리가 나오길래. 맨다리 노출 괜찮겠어?
아, 넌 좀 적당히 좀 해. 이 새끼야 불안해 죽겠어.
어.
걔네 원더스 얘네 계속 꼴라고 하더라고. 예전에 인텔리젠시아 거.
쉬는 날도 가게에 가끔씩 들르거든요. 오늘도 정리를 좀 해놓고 가야겠어요. 새로운 핸드 워시를 놔뒀거든요. 그거 사인을 받으러 갔더니.
두 번째 온 애가 둘째인가?
택배 준비를 또 해야 너 열심히 팔아보죠. 저 빵 들고 올게. 빵 먹으면서 해야겠어. 내 팬레터를 봐줄까?
오늘 저희
롯데한테는 걔가
같이 붙을 때 똑같은 구종을 다 비슷하게.
제 이제 이거 문구로 슬로건 만들어가
아, 이건 유명한 자리잖아요.
너무 좋아, 이 짤.
비행 접시처럼.
라팍에서 잡혔던 적이 예.
아, 진짜요? 어.
이거하고 이제 저문.
이 잘하면 오늘 나올 수 정철원 나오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거.
정철원, 정철원 아니야?
퇴근하고 집에 오면 무조건 야구부터. 모로 옆집에 옛날 빙수집이 오픈했거든요. 오픈 기념으로 3,000원 하길래 퇴근 전에 먹고 가려고요. 그냥 먹기만 하면 심심하니까 자티비 보면서 먹으려고요. 오늘까지 야구를 안 해서 너무 심심해요. 일단 냄새는 맛있는.
오.
오.
최근.
수박은 예쁘게 먹을 수가 없어서.
그래, 그건
약간 소름 끼치게 맛있진 않더라.
그냥 수박이다.
다음번에 근처 그냥 수박.
이런 걸 보면서 내가 한국에 왔다는 걸 느끼지.
아, 그치. 그거 왜냐 근데 요식업 하는 사람들은 쉬는 날이 아무런 상관없어. 광안리 스타일로 지금 바꾸시는 거예요. 점포를 지금 벗어나고 지금. 이상하잖아요. 리뉴얼했다고? 디저트부터 먹을 거야. 지금 마실 거부터 안 보고 지금.
역시 본인이 먹고 싶은 거 본인이 챙겨오는 거구나. 손 넣어드릴게요. 얼굴 필요하시면 얼굴도 밀어 넣으셔도 돼요. <laughs> 얼굴 밀어 넣으셔도 돼요.
안 잡았는데?
먹는 거 말고는 크게 별로 관심 없어.
주차 이후로 약간 수분이 좀 빠진 것 같아.
당 충전해 빨리.
꼬지,
마음이 있는 건데 뭔가 조금 서로 누가 먼저라고 하기에는 좀 그러니까. 자, 제가 지금 둘이 고백해야지.
거기 있을 거야? 엄마한테 안 오고?
<laughs> 지금.